이 세 가지가 스타트업 대표들, 창업자들을 짓누르는 가장 큰 요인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요즘 정신과 치료를 받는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많으시고요. 회사에 나가고 싶지 않아 하는 대표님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내 회사인데 내가 출근하기가 두려워요. 음. 안녕하세요. 협상 전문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스타트업 창업자들의 정신건강 실태조사 보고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창업자들이 주로 어떤 부분 때문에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캠프라고 있죠. 은행권 청년창업재단 디캠프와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스타트업 창업자들의 정신건강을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그 결과를 스타트업 창업자 정신건강 실태조사 보고서 라는 형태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제가 쭉 보면서 아, 생각보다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하시구나. 그리고 스트레스의 정도와 스트레스의 원인에 대해서 어, 수치화시켜서 아주 자세하게 지금 조사 보고서가 오픈이 됐는데요. 스트레스 수준으로 보니까 어, 무려 절반 이상이 중증이나 아주 심각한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고 계십니다. 전체 백 퍼센트 중에 조사자는 전체 스타트업 대표자, 창업자 이백칠십일 명 정도 되고요. 어, 전체 백 퍼센트 중에 오십팔 퍼센트 가까이가 중증이나 아주 심각한 수준의 스트레스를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심각한 수준의 스트레스는 사십일 퍼센트에 이르렀기 때문에 사실은 그들이 받는 스트레스 수준은 너무나, 어, 심하다 라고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고요. 특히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주로 어떤 이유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트레스 원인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는 결과값이 있는데요. 전체 백 퍼센트 중에 압도적인 일 위, 무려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자금 압박과 투자 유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스타트업은 본인들이 아직까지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충분하지 못하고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투자를 받으면서 성장하는 구조가 일반적인데, 사실은 그 투자를 하는 과정들이 쉽지도 않고 대부분 철저히 을의 입장에서 갑의 투자사를 상대를 하는 상황에서 스트레스가 발생하고, 또한 실제로 수많은 투자자들을 만나서 아이알 피칭을 하고 그 중에서 성공을 하는 케이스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사실은 투자를 받는 과정 자체가 너무나 힘들고 빡세다 라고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괜찮은 브이씨로부터 오십억 value에 오억 정도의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이 스타트업의 현재 월 지출 고정 비용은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인건비로 한 이천만 원 후반대 정도가 나가고, 그리고 인건비뿐만 아니고 기본적으로 운영비, 그리고 임대료 이런 것들로 천만 원 훌쩍 넘어가고요. 그러면서 때에 따라서 생각지 못했던 비용들이 발생하기도 하면서 보통 월 사, 오천만 원 수준의 버닝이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운 좋게 오십억 value에 pre-A로 한 오억 정도를 투자를 유치를 하고 신문에 기사도 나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박수도 받았지만 실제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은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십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투자 받자마자 투자 이후에 뭐 신경 쓸 것들을 신경 쓰면 이, 삼 개월은 금방 갈 것이고요. 그리고 나면 실제로 월 버닝 오천만 원 수준으로 버틸 수 있는 게 이제 육, 칠 개월 뒤면은 또 다시 어 자금이 이제 바짝 마른 상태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투자 받자마자 삼 개월 뒤에 다시 아이알 피칭을 준비하고, 내가 투자 받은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또 다른 비전과 아젠다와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또 개발시킬 것이고 매출은 또 어떻게 나갈 것이며 로드맵은 어떨 것이며 월 지출은 어떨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아젠다와 비전을 가지고 또다시 피칭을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투자자들을 만나는 것들도 굉장히 큰 압박감이고요. 불확실하죠. 그리고 계속 거절을 당하다 보면 자존심도 많이 깎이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자금의 압박 속에서 내가 해야 될 것들을 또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 자금 때문에 내가 더 성장을 하지 못한다는 이제 자괴감도 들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구성원들에게 떳떳하지 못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이제 투자 유치가 힘들어지면 이제는 투자 유치와 더불어 신보나 기보나 아니면 이런 은행권으로부터 이제 자금을 차입을 하는 방법도 같이 생각을 해보고, 또 발빠르게 정부 지원과 관련된 부분들 일, 이억이라도 확보를 하려고 뛰어보지만 이게 요즘 같은 자금 상황에서는 뭐 하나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투자 유치와 자금과 관련된 부분이 스타트업 대표들을 가장 힘들게 한다라는 부분은 저는 절대적으로 공감하고, 최근에도 제가 투자한 스타트업 기업, 제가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의 지피로 있는 그 펀드에서 투자한 스타트업 대표들도 보면 요즘 워낙 장이 안 좋고 또 투자 업계가 이제 얼어붙다 보니까 어떤 방식으로 자금을 유치할지 고민도 많고, valuation을 본인이 연말에 생각했던 것보다 얼마나 낮춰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많아서 사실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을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십 퍼센트는 조직관리와 인간관계입니다. 참 힘들죠. 스타트업에서 일단 먼저 사람을 뽑는 것 자체가 너무나 힘들고요. 가진 조건을 전부 다 내세우고 스톡옵션을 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준의 연봉보다 더 올려서 겨우 뽑아놨는데 육 개월 뒤에 다시 나간다고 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최근에 제가 자문하고 있는 자문기업 기준으로 한 오십 명 정도 규모의 조직을 가지고 있는데 삼 년 전에 입사한 친구가 지금 삼 년 후에 입사 순번 몇 번인지 봤더니 다섯 번째 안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삼 년 만에 오십 명 중에 마흔다섯 명은 전부 다 교체됐다는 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스타트업 조직에서 이제 뽑아오는 것도 너무나 힘들지만 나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이직을 삼 년 이내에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실 대표 입장에서는 끊임없이 뽑아야 되고 끊임없이 연봉 협상, 퇴직 협상, 그 다음에 입사 협상, 아니 힘든 점에 대한 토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직관리와 인간관계가 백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의 스트레스 요인으로 꼽히는 것 같습니다. 뽑는 단계부터 중간 단계부터 나가는 단계까지 어느 하나 쉬운 게 없고요. 또 나가면서 이제 여러 가지 악영향을 미치고 나가는 사람들도 많죠. 예를 들면 내부적으로 소란스럽게, 아니면 안 좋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성희롱이나 성추행이나 이런 문제가 있어서 나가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지분권자가 나가는 경우에 이해관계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지분권자 같은 경우에 투자자와의 어떤 갈등 사항을 또 풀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 나갔을 때 우리 경쟁사로 나가지 않을까 또 노심초사하는 경우들도 있고, 나가가지고 블라인드나 잡코리아에 또 혹시 싸지를까봐 또 고민이 되는 부분도 있고, 이게 전부 다 조직관리, 인사관리와 관련해서 대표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무거운 짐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실적 부진과 성과 미흡이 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일 위가 자금 압박과 투자 유치가 압도적인 스트레스 요인, 그리고 조직관리, 인간관계가 두 번째 이십 퍼센트인데 거의 흡사한 수준으로 실적 부진, 성과 미흡입니다. 즉 자금, 투자, 두 번째 조직관리, 인간관계, 세 번째 아, 뜻대로 잘 되지 않아, 비즈니스 모델이 잘 잡히지 않아, 시장에서 매출이 제대로 나지 않아, 영업이익이 지금 아직도 제로, 흑자 전환이 아직도 안 돼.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이라는 것이죠. 이 세 가지가 거의 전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세 가지가 스타트업 대표들, 창업자들을 짓누르는 가장 큰 요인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요즘 정신과 치료를 받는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많으시고요.
회사에 나가고 싶지 않아 하는 대표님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내 회사인데 내가 출근하기가 두려워요. 음. 겉으로 보기에 투자도 받았고 멋져 보이고 혁신이다, 이노베이션이다, 스타트업이다, 대표다, 신문기사도 나가고 굉장히 외롭습니다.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나 빼고 전부 다 갑인 것 같고 나만 처절하게 을인 것 같고 왜 이렇게 외롭나? 점심 한 끼 이제 편하게 먹을 사람도 없고 그런 마음. 실적 부진과 성과 미흡도 마찬가지죠. 혁신적인 서비스로 시장에 파고 들기도 쉽지 않고요. 첫 번째, 파고 든다고 해도 매출을 발생하기도 쉽지 않고, 매출이 좀 발생한다고 하면 대기업들이 붙는 경우들도 많고, 매출을 내기 위해서 마케팅을 좀 늘려야 되면서 적자폭이 점점 커지는 경우들도 많고, 비엠이 먹히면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올라오면서 영업이익까지 함께 올라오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춘 스타트업은 정말로 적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열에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다행히 마케팅 비용 적자가 어느 정도 생기긴 하지만 매출이라도 올라와 주면 그래도 이게 희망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매출조차 안 쌓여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알 피칭을 할 때 내년에는 매출 얼마 할 거야? 이만큼 할 겁니다. 후내년에는 이만큼 할 겁니다. 맨날 말만 하는 본인을 보면서 본인이 사기꾼인가? 이런 생각도 하는 대표님들도 많아요. 내가 이거 진짜 뻥치고 있는 것 같은데 투자 사기 아닌가? 본인도 헷갈리는 거예요. 본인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계속 챌린징을 받다 보면 내가 말하는 게 진짜 거짓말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대표님들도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과도한 업무량, 그리고 다섯 번째는 리더십 부족입니다. 과도한 업무량과 관련돼서 어, 번아웃 되어 있는 대표님들이 아주 많으시죠. 너무나 바빠 보이고 너무나 실제로 바쁘고, 그죠? 너무나 바쁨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뭐 수백억, 수천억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시간 관리를 아주 집중적으로 잘 하시는, 그러면서도 여유를 찾는 대표님들이 있고, 너무 바빠서 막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막 뛰어다니느라고 정신없는 그런 대표님들도 있는데, 결국은 저는 시간 관리는 우선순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집중해서 해야 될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본인만의 시간을 하루 두 시간 확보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나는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대가 저 나름대로는 한 아침 일곱 시부터 한 열 시 정도 사이입니다. 그 시간 동안에 저는 이제 이메일도 열어보지 않고요. 전화도 받지 않고 그 시간에는 내가 집중해서 해야 할 일을 합니다. 이게 이메일을 열기 시작하는 순간 이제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 제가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에는 카톡 열어보지 않고 전화 받지 않고 이메일도 열어보지 않고 그걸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메일을 열어보고 카톡 보고 전화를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하루 종일 바쁩니다. 그러면서 제가 해야 될 일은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 관리가 사실 과도한 업무와 관련돼서는 어떻게 내가 좀 집약적으로 시간 관리를 할 수 있을까? 이 시간의 우선순위 배분을 좀 고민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에 이제 리더십이죠. 사실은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연쇄 창업가 분들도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젊은 나이에 리더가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리더십의 경험이 부족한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옆에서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자문을 하다 보면 충분히 잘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스스로 계속 의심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게 맞나? 내 리더십이 부족해서 이런 게 아닌가? 본인이 이제 본인을 스스로 갉아먹으면서 계속 난 리더십 부족해서 사람들이 떠나나 봐. 떠나는 게 당연한데, 모든 회사들이 다 떠나는데, 심지어 배달의 민족에서도 사람들이 떠나는데, 본인을 귀책 사유로 계속 생각을 하면서 본인이 이제 멘탈이 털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스스로를 더 인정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방식이 맞다. 그리고 나만의 리더십을 찾아 나가야 된다. 나에게 맞는 리더십을 내가 잘 진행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본인의 리더십을, 색깔을 찾아 나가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디캠프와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발표를 한 국내 스타트업 정신건강과 관련된 보고서를 가지고 특히나 어떤 부분 때문에 스타트업 대표들이 스트레스를 받는지 다섯 가지 요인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마 많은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고 멘탈 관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이 회사가 이 정도까지 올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나 때문에 성장을 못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스트레스라는 것이 본인의 어떤 멘탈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조금 더 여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랑 커피 한잔 하셔도 좋고요. 저랑 점심 함께 하셔도 좋고, 친한 분과 마음 통하는 분과 일주일에 평일에 점심 한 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여유는 여러분들 스스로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